그냥 저쪽 공격이 건물 뒤에서 시작하잖아요.
응. 응.
그러니까 좀 못, 못 뛰는 게 아니요.
양쪽으로 찢어?
못 뛰는 게 이 발목에 쫙 이렇게 있는 애들 때문에 저쪽 건물 뒤보다는 안에서 시작해도 괜찮지 않을까요?
응. 음, 아니면 안에?
건물 안에서 시작하고.
아니면은 양쪽으로 찢어서? 아, 나 그건 좀 그렇다. 그래, 일단 안으로 하자.
네.
아, 지금 골드팀 시작 지점이 좀 먼 것 같아서 그 건물 안에 중간에서 좀 시작할게요. 위치 좀 옮겨주세요.
쪽이 못 뛰어요. 이거 막 이런 거 있고 하니까 뛰다가 넘어지고 막.
음, 차라리 건물에서 시작해서 양쪽으로 갈라져라.
네. 네.
그래?
그게 나을 것 같아요.
오케이.
아, 그러네. 양쪽 문에서 딱 붙여가지고 시작하면
차라리 그게 날 수도 있고.
너무 머니까 우리가 <laughs> 자리를 잡고 양쪽 문 가까이서 붙여서.
예. 예. 그리고 양쪽 사이드 이렇게 세, 세 군데 길이 너무 오픈이 돼 있어서 쉽지는 않아, 어차피.
어려운 어려운 거예요, 그거.
예.
그래, 공격이 조금 어려.
그래서 굳이 좀 수정하면은 고, 고 라인들에 좀 뭔가 좀 적치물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풀어내야지 뭐.
예, 중간에서 시작하시고 건물, 어, 시작, 어, 작전에 의해서 양쪽으로 갈라서 나가시면 될 것 같고, 준비되면 얘기해 주세요.
건물 안 맞나요?
네, 건물 안 중간에요.
네, 알겠습니다. 골드 준비됐습니다.
자, 시작할게요. 카운트 오, 사, 삼, 이, 일, 시작! 수류탄? 수류탄 맞았어요?
아니 근데 여기 저는 저기 있고 여기.
애매하게 됐으면 일단은 그냥 없는, 안 주고도 될 것 같아요.
우리만 있는 게 아니야.
팀장님, 전투 들면 방패 들고 가다가 방패 내려놓고 쏘면 돼요.
네. 일단은 네, 그렇긴 한데 지금 적 공격팀이 적치물이 없어서 내려가기 힘드니까 어, 그냥 라이플 들고 뭐 그냥 쏠 수 있으면 네, 일단 해볼게요.
이게 너무 할 수가 없어. 라이플 들고 하자고?
그렇게. 어, 뭐 이렇게 한 손으로 쏠 수 있으시면 쏘고, 그렇다고 뭐 무적이 아니니까 그렇죠.
너 한 손으로 안 되잖아, 저거.
어차피 무적이 아니니까 편하게 할게요 그냥.
<laughs> 맞아, 맞아. 그러면 딱 여기서 방패를 들어.
음, 오케이.
가벼운 사람 들어.
아니, 방패는 쓸 필요 없어. 그냥 계속 가면 돼, 그냥.
아니, 밑에 맞으면 계단 밑에 이미 와 있어가지고.
뒤에서?
아, 밑에 맞으면 전사야.
네, 다리 맞아요.
아니, 다리 잘라도 전투할 수 있잖아.
계단 아래에 있었어. 계단, 계단 아래에서. 자, 이제 여기 묘를 갖고 있는 그래가지고 방패가
아래에 있었어.
앞에서 다 막았는데 왼쪽에서 계단 아래에서.
아, 그러니까 이게 죽어야지. 나 죽어.
일 분 전! 일 분 전! 다 끝났겠네.
수류탄 존나 애매한데 이거?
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. 일단 써. 게임 끝. 자, 게임 끝.